우크라이나 출신의 유학생이 우수한 성적으로 우리나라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열심히 공부와 일을 병행하는 와중에도 러시아가 침공한 고향에 홀로 계신 어머니가 늘 걱정이었다는데요. 박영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우크라이나 출신 서른네 살의 카테리나 씨. 우크라이나에서 의대를 졸업하고 고향 친구를 따라 이천십사 년 울산에 온 뒤 사 년 전 울산대 한국어 문학 전공으로 유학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고향은 남동부 항구도시 멜리토폴, 러시아 침공 초반에 점령당한 곳입니다. 홀로 계신 어머니의 안부가 늘 걱정입니다. 인근에 원전도 있어 위험한데 연락조차 쉽지 않은 상황.
지금은 어, 저기 멜리토폴에 어, 뭔가 돈 같은 거 아니면 뭔가 그런 거 보낼 수 없습니다. 그런 것도 도와줄 수도 없고 엄마가 저기에 좀 혼자 있기 때문에
힘든 유학 생활에 학점이 만점에 가까운 우수한 성적으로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배려와 응원하는 마음으로 많이 도와주고 계속 계속 제가 진짜 응원하는 말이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거 엄청 감동적이고
학업과 동시에 아르바이트 삼아 방송 리포터를 하며 남다른 재능도 발휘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조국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지만 일을 할 때는 프로 정신으로 꿋꿋하게 이겨냈습니다. 십여 년 전 처음 방문한 이후부터 한국이 너무 좋아 한국에 살기로 결심했다고 말합니다.
경상도 사람들이 마음이 따뜻하고 약간 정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와, 엄청 감동적이었고 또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앞으로 방송 관련 일을 하고 싶다는 카테리나 씨. 지금 간절한 바람은 무엇보다 전쟁이 빨리 끝나는 겁니다. KBS 뉴스 박영화입니다.